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한 짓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오늘 무슨 짓을 했냐면요. 제가 그랬잖아요. 며칠 전에, 그, 며칠 전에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 나도 그, 그동안 거의 뭐 일 년 동안, 어, 홍보를 안 했는데 홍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예, 그 바닷거북, 바-, 바닷거북이 많은 섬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저도, 어, 많이 해야 되겠다, 광고를 많이 해야 되겠다, 막 이런 말을 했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오늘 좀 일찍 가가지고 학원을 막 뒤졌어요. 근데 뒤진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좀 실험 정신 뭐 이런 게 살짝 강합니다. 한번 이걸 한번 해볼까 그러면 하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예전에 제가 그 수지학원을 정리하고 퇴촌해서 한 칠, 팔 개월 정도는 아무것도 안 하고 막 농사 짓고 막 이러면서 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뭘 했었냐면, 어, 어떤 실험을 했었냐면 두 가지 실험을 했었는데요. 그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화장품 파먹기, 그 두 번째 냉장고 파먹기, 그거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우연히 냉장고 파먹기라는, 어, 컨텐츠를 한번 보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 냉장고 파먹기는 뭐냐면 그 제목에서도 느끼실 수 있겠지만 그 냉장고 안에 있는 것을 다 먹는 그런 챌린지 같은 거예요. 근데 보통은 어떻습니까? 냉장고에 뭐 고기 같은 거 뭐 어디 가서 막 코스트코 아니면 어디 가서 고기 좋다는 데서 막 고기를 막 사, 사가지고 와. 사가지고 오면 그걸 다 해먹느냐? 조금 먹고 냉동, 냉동고에 넣어버려. 냉동실에 넣어. 뭐 다 그런 거죠. 엄마들이 마트 가면. 그쵸? 마트에서 뭐 블루베리 엄청 큰 걸 사. 근데 그걸 몇 번 해먹고 갈아도 먹고 뭐 주스로도 해먹고 뭐 몇 번 해먹고 또 냉동실로 가고 뭐 이런단 말이죠. 근데 그 이후에는 냉동실에 검은 포장, 검은 봉투 뭐 그런 거에 집어넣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까먹어요. 그러니까 또 마트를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아끼려고 큰 마트에 간 건데 결국은 대용량으로 사가지고는 결국은 한 번씩, 어, 뭐 냉장고 정리를 할 때면 그냥 버리는 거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뭐 이, 삼 년 되고 막 그냥 몇 년씩 막 된 뭐 땅땅한 막 그 돌대 같은 고기가 나오고 막 이러죠. 예, 그래서, 어, 냉장고 파먹기라는 그 챌린지가 뭐냐면 냉장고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먹기 전에는, 어, 음식에 들어가는 돈을 쓰지 말자 뭐 이런 거예요. 예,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냉장고를 파먹기 시작했는데, 와, 진짜 이거 파도 파도 끝없이 나오는 그 냉장고의 음식들. 그래서 거의 한 달 이상을 진짜 식비를 거의 안 내고 살았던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냉장고가 깨끗해졌죠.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는 대형 마트를 안 가고, 예, 동네 마트를 갔어요. 동네 마트를 다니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어, 동네 마트가 대형 마트보다는 살짝 비싼 점은 있지만 훨씬 식비가 절약이 되더라고요. 왜? 살, 뭐, 아니, 그러니까 먹을 것만 사니까, 먹을 것만 사니까, 어, 식비가 진짜 줄더라고요. 한 몇십만 원 막 이렇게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어, 이런 체험이 있고 나서부터는 큰 마트를 웬만하면 안 가요. 그리고 두 번째, 화장품 파먹기, 이 챌린지도 한번 해봤는데, 화장품을 안 사고 이제 내가 갖고 있는 화장품을 이제 뒤지기 시작했는데, 야, 진짜 난 립스틱이 그렇게 많을 줄 몰랐어. 예, 보시다시피 저는 뭐 립스틱이 약간 붉은 계통이나 그 정도밖에 없는데, 죄송해요. <laughs> 제가 그 뭐지, 약간 그 밤에 에어컨을 켜고 잤더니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코로나는 아니겠죠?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 일단 예, 뭐 열 그런 건 없고, 그 다음에 뭐랄까, 예, 열이 없고 설사가 없고, 뭐 그런 거 보니까 콧물이 나오고, 막 콧물이 나오고 <laughs> 그런, 그런 거 보니까 아무튼, 아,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더라? 그, 어, 화장품 파먹기. 예, 립스틱이 정말 많고, 로션을 끝까지 쓰고 나서 화장품을 사는 게 아니라 로션이 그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그리고 그 비싼 영양크림이 다 써보지도 못하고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조금씩 쓰느라고, 아이크림, 그 비싼 아이크림, 영양크림을 너무나 조금씩 쓰느라고, 어, 유통기한을 다 채우지도 못하고, 다, 아니, 유, 유통기한을 훌쩍 지나가 버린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막 버리고, 그래가지고 어, 이제는 화장품을 내가 가지고 있는 화장품을 다 쓸 때까지 화장품을 사지 말자. 그래가지고 그걸 썼거든요. 일 년 동안 화장품을 안 샀어요. 일 년 동안 화장품을 안 샀는데 색조 화장품은 아직도 많아. 그러니까는 기초 화장품만 이제 한 일 년 쓰니까 없어, 없지. 색조 화장품은 그래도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런 그 체험을 해보면서, 예, 좀 불필요한 걸 줄이고 그냥 생각 없이 뭔가를 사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걸 느꼈는데, 제가 이제 그 학교 앞에서 좀 홍보물을 나눠줄 생각을 내가 내 영상 찍으면서 내가 깨닫는 거지. 난 너무 요즘에 레이지하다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어 내가 이제 그 홍보물을 어 나눠, 나눠줘야겠다 유월 안에, 이런 생각이 막 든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홍보물이 학원에도 그렇고 집에도 그렇고 끄집어내면 많을 것 같은 거야. 예, 많을 것 같은 거야. 뭐 전단지도 그렇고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오늘 집에 있는 것도 끄집어내고 다 끄집어냈어요. 그랬더니 웬걸, 나는 노트가 없을 줄 알았는데 노트가 한 백 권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작년에 애들한테 뭘 해줬냐면, 어, 요거, 요거, 지금 차고 있는, 제가 차고 있는 요거. 그러니까 요걸 하고 다니면 이제 목이 안 걸리는 그런 거죠. 예, 이런 것도 꽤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부채, 부채, 부채. 그 부채는 내가 한 것도 아닌데 어떤 해법 하시던 그 잘하는 원장님이 다른 브랜드로 갈면서 남는 걸 저를 막 다 주고 가셨어. 이거 쓸데없는 거라고, 아, 거라고. 이제 다른 브랜드로 가셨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다 주셨어. 거기에 막, 거기에는, 어, 뭐 부채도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부-, 그 부채가 한 오십 개 정도 돼. 그리고 아, 장바구니. 어머니들 장바구니. 어머니들 장바구니 나눠주는 거. 그것도 한 백 개가 돼. 막 이렇게 이것저것 해보니까 한 사백여, 아, 사백 개 정도가, 그러니까 종류는 다르지만 사백 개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사는 곳은 시골이라서 이 학교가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 하루 그걸 가져, 가져가서 뿌릴 분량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렇게 많은 거를 썩혀뒀구나. 그런데 이제 전단지는 셀 수 없이 많죠. 전단지는. 근데 전단지는 어, 뭐, 할 때마다 찍어, 찍어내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보면 여름방학에 뿌리는 전단지, 겨울방학에 뿌리는 전단지, 뭐 이렇게 보면 다 똑같아, 문구가. 예. 예, 그걸 왜 해, 해마다 찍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단지도 막 몇백 장이 그렇게 한 천 장 정도 나왔어. 그래서 와, 새로 뭔가를 할 필요도 없다. 이것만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다 모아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께 아, 이거에 대해서 말을 드려야겠구나, 말씀을 드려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홍보해야겠다. 그럼 홍보 물품 살 그 생각에 또 애들도 안 들어오는데 홍보 물품 사고 이거 돈이 어딨냐 뭐 이러면서 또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한번 뒤져보세요. 예, 내일 학원에 가셔서 아니면 집에서도 뒤져보세요. 그러면 전단지 막 몇백 장 아니면 천 장 이상 막 나오고 막 노트 아니면 볼펜 뭐 이런 게 막 잔뜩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일단 잔뜩 나온 게 몇 개가 되든 상관없이 그걸 모두 다 학교 앞에 가서 예, 뿌리세요. 다. 그걸 다 없앤 다음에 다음 뭐 전단지랄까 홍보물이랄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여름용, 여름 용품이 지금 이만큼이고 겨울용품, 겨울용품 그 핫팩 있잖아요. 핫팩이 지금도 한 백 개는 있어요. 백 개는. 예. 아무튼, 예. 그래서, 어, 요즘, 요즘 좀 많이 좀 어려우신데, 어, 홍보를 할 때, 아, 뭐 홍보물로 뭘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기 전에, 어, 우리 학원에 아니면 우리 집에, 어, 학원 이런 홍보 물품이 곳곳에 쌓여 있다. 그거를 먼저 다 소진시키고, 예, 그리고 나서 또 이 차로 쌈박하게 뭐, 예, 홍보 물품을, 어, 사든지 어쩌든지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예, 이상이에요. 어, 네, 오늘도, 어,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